이제 뭐 미국 부럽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도 일 차예요. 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아이폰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오늘 다 수령을 하셨죠? 그래서 준비를 했죠. 뭐 테크 유튜버라면 한 번쯤 준비한다는 그 영상, 아이폰 처음 구매했을 때 불량체크 및 꿀팁, 뭐 설정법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는 뭐 특별하게 iOS 십팔 꿀팁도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또 나름 꿀팁 요정이잖아요. 제 쇼츠 들어가시면 정말 꿀팁들 많은데 그거 참고해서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걸 종합해서 반응 좋은 꿀팁들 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오늘 요금제 하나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아이폰 사용자들은 아무래도 성능도 좋아지고 뭐 영상도 많이 보고 이렇게 될 거니까 데이터가 충분해야 되잖아요. 데이터도 충분한 것 같고, 거기에 맥스 요금제를 선택하면 단말기 보험도 추가가 됩니다. 이게 부담되는 금액이 아니에요. 팔백팔십 원 정도만 추가를 하면 최대 오십만 원 정도까지는 커버 가능한 아주 저렴한 보험이기 때문에 애플케어나 통신사 보험 같은 게 좀 부담스러웠던 분들에게 뭐 훌륭한 대안이 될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또 제가 받아온 혜택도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럼 먼저 언박싱부터 시작을 해보죠. 어, 저는 뭐 맥스, 프로맥스로 구매를 했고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이제 뭐 언박싱이 그렇게 특별할 게 없죠. 매번 똑같은 패키지라서. 심지어 색상도 똑같아. 자, 화이트. 저는 기존에 내추럴 색상을 썼었는데 화이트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내추럴도 만족감은 좋았거든요. 근데 은근히 지겨워요. 케이스질 하다 보면 화이트가 조금 더 무난한 것 같아서 화이트로 구매를 했고요. 처음에 이제 언박싱을 하게 되면 불량 체크를 해야 됩니다. 불량 체크하는 방법은 일단 기존에 있는 스마트폰에 라이트를 켜서 코스메틱 이슈가 있는지 한번 보시는 게 좋죠. 카메라 속에도 먼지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뭐 저는 특별히 없는 것 같습니다. 뒷면 확인이 끝나면 디스플레이를 열어서 전면 카메라에도 먼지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어, 이렇게 확인이 대충 끝나면 이제 손으로 느껴봐야 되는데요. 전체적인 도장이나 이 버튼부 유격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눌렀을 때 느낌도 동일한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는 버튼이 막 한쪽만 눌려있고 이런 경우도 있긴 했어요. 뭐 요즘은 그런 게 거의 없는 것 같지만, 그리고 이제 카메라 버튼, 요번에 새로 생긴 버튼도 잘 눌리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죠. 외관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에이에스 센터나 애플 스토어로 가시는 게 좋아요. 이게 뭐 뜬 소문일 수도 있지만 사십팔 시간 안에 흠집 있는 걸 확인을 해야 초기 불량으로 인정을 해주거든요. 괜히 뒤늦게 가면 리퍼를 해준다든지 뭐 다른 방법으로 보상을 해줄 수도 있으니까 새 폰으로 받고 싶은 분들은 최대한 빨리 확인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화면이 켜지면 이제 디스플레이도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죠. 구글에 가서 불량화소 체크. 그럼 동영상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색상별로 이렇게 올려두셨을 겁니다. 여기 들어가서 확인을 하시면 돼요. 가장 포인트는 불량 화소가 없는지 보시는 게 중요해요. 주로 파란 화면이나 초록색 화면 이런 데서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블랙 화면에서 어, 화면의 밝기를 좀 높였다가 낮췄다가 이렇게 하면서 오줌 액정인지 벚꽃 에디션인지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확인하시고 난 뒤에 각종 센서나 뭐 다른 이상이 없는지 그런 거 확인하시면 좋은데요. 요거는 제가 앱을 통해서 테스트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쇼츠를 통해서 알려드린 앱이 있는데 그때 광고 의혹을 너무 많이 받아서 여기서는 특별히 앱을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앱스토어에서 그냥 불량 테스트 이렇게만 검색해도 나올 겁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가 없다면 양품인 겁니다. 다들 박수치고 사용하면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게 이제 설정이죠. 뭐 양품이기 때문에 이제 설정을 개인에 맞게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봤어요. 꼭 켜야 되는 설정, 꼭 꺼야 되는 설정, 거기에 마지막 iOS 십팔 꿀팁, 이렇게 세 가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먼저 꼭 켜야 되는 설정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단 배경화면부터 들어가면 여기 카메라 보이죠? 카메라. 요 카메라는 저는 바꿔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화면을 오른쪽으로 swipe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 바꾸는 게 좋겠죠. 배경화면을 길게 눌러서 사용자와 잠금 화면에서 요거 마이너스 눌러주고, 저는 알림을 많이 씁니다. 길게 눌러서 알람, 이쪽에는 라이트, 이렇게 많이 사용하죠. 그리고 라이트는 이렇게 켜졌을 때 여기를 눌러서 꺼줄 수도 있고요. 아래쪽으로 swipe하면 빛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우로 swipe하면 라이트의 빛 모임을 선택할 수도 있죠. 한쪽에 집중할지 퍼지게 할지 이런 걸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배경화면에서 몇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집중 모드라고 있죠. 이걸 배경화면마다 설정을 해둘 수 있습니다. 이거 눌러서 수면, 달이니까 수면으로 해놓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방해 금지 모드, 설정창에서 집중 모드, 수면 딱 누르면 배경화면이 달로 바뀌죠. 이렇게 배경화면에 따라 어떤 모드를 사용하고 있는지 직관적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경화면을 움직이는 사진이죠. 라이브 포토로 설정하고 싶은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쉬운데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뭐 라이브 포토를 찍어야겠죠. 카메라를 켜서 여기 위쪽에 보이는 요 아이콘 있죠. 요게 라이브 포토를 끄고 켜는 기능이에요. 요걸 켰을 때 촬영한 영상은 어느 정도 움직이는 사진이 촬영이 됩니다. 요걸 끄면 찰칵찰칵 소리가 나면서 촬영이 되죠. 이 소리를 통해서도 라이브 포토인지 아닌지 확인이 가능해요. 플러스, 그리고 여기 위쪽에 보이는 라이브 포토 보이죠? 요걸로 설정을 하면 네, 이렇게 움직이는 화면이 되죠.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라이브 아이콘을 없애면 그냥 정지된 화면이 되고요. 이걸 켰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화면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화면을 딱 켜면 이렇게 뚱이가 하품을 하고 있죠. 그럼 이제 설정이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켜보자고요. 배터리부터 켭시다. 배터리 잔량 표시는 저는 뭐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충전에 들어가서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 요것도 무조건 켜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맥스 쓰시는 분들은 요 퍼센트도 조정해서 쓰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뭐 구십 퍼센트 써보니까 충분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알림으로 갑니다. 시간 지정 요약, 요거 저는 켜는 편이에요. 알림 많이 오는 것들 뭐 괜히 하나하나 확인하지 마시고 주무실 때는 간편하게 요약할 앱을 선택해서 요약으로 켜두시면 어, 요약을 해줘요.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니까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켜야 되는 건 집중 모드. 집중 모드 가셔서 본인이 사용할 금지 모드 있잖아요. 뭐 수면은 다들 많이 사용하실 테니까 여기 들어가서 설정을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사람에 들어가서 추가할 사람이 있으면 추가를 해주는 게 좋고요. 반복적으로 걸려오는 전화를 허용할지 안 할지도 어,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 어, 계속 전화 오는 건 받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켜두는 편이고요. 어, 절대 잘 때는 방해받는 게 싫어, 이런 분들은 음, 끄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카메라인데요. 카메라에선 조금 만져줄 게 많아요. 일단 비디오 녹화, 저는 뭐 포케이로 많이 촬영을 하기 때문에 요거 설정을 바꿔 둘 거고요. 아래쪽에 보이는 구성, 여기서 격자, 수증기 이런 거는 저는 다 켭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 좌우 방향 유지도 켜는 편이에요. 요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면, 카메라 앱을 켰을 때 수평계처럼 보여주는 요 마크, 요게 수증기입니다. 이 격자는 아까 그 말씀드린 구도 잡을 때 쓰기 편한 격자고요. 그리고 프레임 밖 영역 보기, 요거는 저는 끄는 편입니다. 딱 찍힐 부분만 보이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요거는 끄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에 접사 촬영 제어기, 요것도 켜는 게 좋습니다. 아까 보이셨죠? 요거 이번 아이폰은 접사가 다 들어갔잖아요. 일반 모드까지. 그래서 요거를 끄면 일반 카메라, 켜면 접사 카메라, 이렇게 전환이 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맷으로 들어가서 고효율성, 높은 호환성, 요것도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설정을 하시면 돼요. 요즘 뭐 에이치 이백육십오 코덱을 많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고효율성도 높은 화질을 지원하는 아주 괜찮은 포맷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또 윈도우 사용도 높고 안드로이드 사용도 높기 때문에 높은 호환성으로 어, 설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 모드는 이십사 메가픽셀, 요거 기본 설정된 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아래쪽에 ProRAW 및 해상도 제어기, 요것도 켜는 게 좋아요. 요거 껐을 때는 기본 카메라 앱에서 어, 조절되는 버튼이 없죠. 근데 요걸 켜면 여기 메뉴 하나가 생기잖아요. 사진 찍을 때 이걸 끄고 켜고 어, 길게 눌렀을 때 뭐 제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맞게 바로바로 퀵 패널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니까 무조건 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뭐 어, 설정 유지에서 저는 카메라 모드도 켜는 편이에요. 뭐 이건 쉽게 설명하면 사진에서 껐을 때는 다음에도 사진으로 켜지는 모드고요. 비디오로 껐을 때는 다음에 켰을 때도 비디오로 켜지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운드 및 햅틱, 키보드 피드백, 여기 가서 햅틱을 켜면 타건할 때 도도도도도 뭐 마치 타건하는 느낌을 주는 그런 피드백을 주기 때문에 저는 켜는 편이고요. 그리고 설정으로 가서 아래쪽에 개인정보 및 보안, 위치 서비스, 시스템 서비스, 여기 아래쪽에 가시면 상태 막대 아이콘이 있죠. 요걸 켜시면 여기 보이는 위치 서비스를 사용을 할 때 어, 아이콘을 통해서 알림을 주는 기능이에요. 지금 누가 뭐 내 위치를 보고 있느냐 없느냐 그걸 확인할 때 어, 사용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손쉬운 사용으로 갑시다. 여기서 터치, 뒷면 탭, 여기서 세 번 탭만 저는 켜는 편인데요. 두 번 탭은 생각보다 오작동이 많아요. 그래서 세 번 탭으로 해서 뭐 필요한 기능들, 저는 뭐 단축어 같은 것도 많이 쓰기 때문에 어, 내비 검색 요거 팀에 깔면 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 설정까지 딱 끝내면 켜야 되는 설정들은 다 켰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꺼야 되는 설정을 봐야겠죠. 꺼야 되는 설정은 조금 더 취향이긴 합니다. 본인이 선택하셔서 끄시면 될 것 같아요. 홈 화면 및 앱 보관함, 여기서 검색, 홈 화면에서 보기, 요거를 끕니다. 여기 보이는 검색 있잖아요. 검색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리면 다 되는데 괜히 여기 있으면 쓸데없이 눌릴 때가 있기 때문에 저는 요것도 끄는 편이고요. 그러면 아래쪽에 없어지죠. 그리고 뒤로 가서 앱스토어, 앱 내 평가 및 리뷰, 요거 끕니다. 괜히 쓸데없이 팝업 뜨는 거 그거 없애주니까 끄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사용하지 않는 앱 정리하기, 요것도 꺼놓는 게 좋아요. 괜히 켜놓으면 어, 오랫동안 안 쓴 앱들 막 다시 다운받고 이런 기다림이 생기기 때문에 어, 편하게 쓰겠다, 뭐 용량 넉넉하다 이런 분들은 무조건 꺼놓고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설정에서 에어드랍으로 갑니다. 일반 에어드랍. 여기서 저는 기기가 서로 가까이 가져오면 공유 시작되는 걸 끕니다. 이거 진짜 쓸데없이 켜질 때 많거든요. 어, 괜히 어색해지지 말고 끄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설정에서 알림 아래쪽에 쭉 내리면 각종 문자들 있을 거예요. 재난 문자. 요것도 저는 다 끕니다. 어, 꺼도 돼요. 뭐 진짜 긴급한 건 날아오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가셔서 위치 서비스, 시스템 서비스 들어가서 홈킷 안 쓰시면 끄시고요. 그리고 제한 및 검색 요것도 저는 끕니다. 이게 광고예요. 애플 쪽에서 사용하는 광고고요. 경로 찾기 및 교통량, 아이폰 분석 이런 것도 끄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것도 다 어, 쓸데없이 데이터를 제공하는 거거든요. 이런 것도 다 꺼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뒤로 가서 분석 및 향상, 요것도 혹시 켜져 있으면 다 끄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애플 광고도 끄시면 좋죠. 이렇게 하면 이제 꺼야 되는 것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iOS 십팔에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문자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건 iOS 십팔에서 새롭게 생긴 기능이죠. 뭐 이거 반응이 좋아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무한테나 보내는 걸로 해서 안녕하세요, 똥찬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특정 단어만 이펙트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텍스트 효과 보이죠? 요거 눌러서 뭐 크게, 작게, 끄덕이게, 뭐 물결, 떨림 이런 걸 설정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길게 눌러서 뭐 이펙트 줬잖아요. 이제는 단어마다 이펙트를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설정, 손쉬운 사용. 이번에 소리를 통한 기능들도 몇 가지가 생겼는데요. 음성 단축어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설정을 해주시면 재밌는 기능이에요. 카메라를 할게요. 그리고 이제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이제 카메라, 카메라가 켜지죠. 그리고 지금은 안 되지만 베타 업데이트를 한 제품으로 보여드릴게요. Clean up 기능이 들어갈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사진에서 Clean up 선택을 하면 특정 피사체를 지울 수 있어요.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지우는 기능이죠. 좀 어색해진 부분은 또 이렇게 계속해서 수정이 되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피사체 주변을 완벽하게 없애고 싶을 때 이렇게 피사체 위로 지워주기만 해도 뒷배경을 지울 수 있기 때문에 마치 누끼 따는 그런 느낌으로 삭제가 가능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준비한 기능들과 꿀팁들은 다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요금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저도 이거 보면서 이야기해 드리는 게 정확해서 폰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개의 요금제가 있어요. 아이핏 라이트와 아이핏 맥스. 기본적인 데이터 제공량이나 속도 이런 것들은 둘 다 동일합니다. 대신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 단말기 보험을 포함한 요금제가 맥스죠. 팔백팔십 원 정도만 더 내면 단말기 보험을 추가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뭐 별도의 애플케어 플러스나 다른 보험을 추가하신 분들은 팔백팔십 원을 아끼는 게 좋겠지만, 일반 분들, 저처럼 애플케어 플러스가 좀 비싸서 싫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뭐 팔백팔십 원 정도 매달 추가를 해서 최대 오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는 게 나쁘지 않죠. 물론 뭐 보상액이 막 엄청 높진 않아서 완전 파손이나 수리비가 많이 나올 때는 부담이 되긴 하겠지만, 뭐 디스플레이 파손이나 뭐 배터리 문제 이런 것들은 충분히 어, 저렴하게 수리가 가능한 요금제인 것 같습니다. 대충 뭐 칠십만 원 수리비 나오면 한 이십일만 원 정도 삼십 퍼센트 자부담하고 오십만 원 정도 지원받아서 어느 정도 리스크를 회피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핏 요금제의 특징이 가격 대비 데이터 제공량이 많습니다. 기본적인 데이터 제공량만 보면 타 요금제와 비슷하긴 한데요. 친구 추천을 통해서 가입을 하게 되면 매달 이십 기가, 뭐 적게는 십 기가까지 추가로 제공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서 데이터가 남는다, 어, 이번 달에 데이터가 남았다, 어, 그럼 다음 달로 이제 이전도 됩니다. 보상을 해줘요. 뭐 최대 십에서 이십 기가 동일하게 보상을 해주고요. 그럼 최대 한 달에 이십에서 사십 기가까지 추가로 보상이 되는 거죠. 제가 진짜 데이터 많이 쓰는 편인데 한 달에 한 사십 기가 정도 쓰거든요. 어, 추가되는 데이터 양만으로도 무지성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요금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밖에도 엔페이를 추가로 지원한다든지 추첨 이벤트를 통해서 상품권이나 뭐 다른 혜택들 다 받아갈 수 있으니까 아이폰 십육 출시 이벤트 행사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이제 추가로 제 채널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게 되면 만 원의 신세계 상품권을 제공해 주신다고 해요. 그러니까 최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죠. 만 원이라도 챙기는 게 좋잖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제가 아이폰 기본 모델과 어, 프로 모델 두 개를 다 샀거든요. 요걸 비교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더 밝은 모습으로 봬요. 똥바.